네, 그냥 신분증 주세요.
아니, 내가 정당하게
저희가 지금
헌법에 명시된 언론 출판의 자유에 근거하여 내가 얘기하는데 무슨 뭐 제가 뭐요?
조용히 하시던지 인근 소란은 우리가 끊을 거니까 주시던지.
내를 왜 내가 인근 소란 무슨 내가 인근 소란이야?
조용히 하세요,
내가 조용했다고. 이 조용하잖아 이러면 내가 이 정도면 조용한 거지.
안 주실 거예요. 신분증 제시하세요.
못 써, 나는 인권 소란죄를 저지른 적이 없다고.
물어봤습니다.
아니, 인권 소란 기준이 뭐냐고, 기준이.
자, 마지막으로 물어보겠습니다.
기준이 뭔데?
출동한 경찰관이 판단해서 시끄럽다고 생각.
아니, 그거는 경찰 주관적인 거잖아.
예,
경찰 주관적인 거잖아.
자, 차 와요, 차 와요, 차 와요.
경찰 주관적인데 객관적인 증거를 대라고, 객관적인 증거를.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되면은 인권
무슨 경찰이 어떻게 주관적으로 시끄럽게 만들어 경찰.
얘기하겠습니다.
나도 아니, 내 자유를 왜 침범하는데? 나도 이거 그거 한다고. 나도 헌법에 간다고.
신분증 안 주실 거예요.
안 줘.
지금 체포하겠습니다.
체포.